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혜진 사단의 흥행작 현역가왕이 칠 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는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현역가왕 남자 버전 론칭이 십팔 일 전격 확정됐습니다. 엠비엔 현역가왕은 이천이십사 년 치러질 트로트 한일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로트 가수 톱칠을 뽑는 트로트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입니다. 현역가왕 지난 팔 회분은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 기준 최고 시청률 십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 무려 칠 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화요일 전 채널을 포함해 시청률 일 위 왕좌를 수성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서혜진 사단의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대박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남자 버전을 마다할 이유가 없겠는데요. 이와 관련 현역가왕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방송을 목표로 대한민국 남자 트로트 현역 중 원톱을 가리기 위한 현역가왕 남자 버전 출격을 알리며 더욱 강력한 트로트 광풍을 일으킬 본격 준비 태세를 갖춘다고 합니다. 이는 회를 거듭할수록 현역가왕에 쏟아지는 시청자의 열화와 같은 성원과 여성 트로트 가수처럼 남성 트로트 현역들이 한 무대에 서는 모습도 궁금하다는 뜨거운 요청에 부응한 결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현역가왕 남자 버전을 론칭하게 되면 참가자들이 어떤 분들이 참가를 할지가 관심이 갑니다. 남자 버전 역시도 티비조선 측에 의해 밥을 먹고 있는 가수들은 참가할 수가 없겠지요. 그렇다면 지난해 불타는 트롯맨들 중에서 또는 티비조선과 관련이 없는 참가자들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겠지요. 이제는 올 하반기 론칭이니까 황영웅이 역시 참가 신청을 할 수도 있겠지요. 지금 현재 콘서트 등을 통해 팬들을 만나고 있고 일 년이 지난 지금의 황영웅 파라다이스 네이버 카페 회원수는 오만 명이 넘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회원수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현역가왕 남자 버전에 황영웅이 출전을 한다면 엠비엔은 대단한 수확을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현역가왕 여자 가수들은 전유진, 김다현, 린 등이 화제로 시청률과 화제가 되고 있고 경연이 치러지면서 화제를 일으킨 마이진, 박혜신 등으로 인해서 현재 현역가왕 시청률이 대박을 치고 있는데요. 이번 구 회에는 얼만큼의 시청률이 상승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